눈을 떴을 때 세상은 완전히 낯설었다. 하얀 형광등 불빛, 희미한 소독약 냄새, 그리고 귓가에 들려오는 기계음. 삐, 삐. 나는 천천히 눈을 굴려 주위를 살폈다. 병실 같았다. 그러나 아무리 머리를 짜내도 여기가 어딘지, 왜 내가 누워있는지 기억나지 않았다. 머릿속은 텅 비어 있었다. 아니, 비워진 것처럼 느껴졌다가 더 정확했다. 침대 옆 탁자 위에는 작은 이름표가 있었다. 김하린, 이십칠 세, 환자번호 칠공사칠. 내 이름이 김하린이라고 입속으로 되뇌어 보았지만 그 이름엔 아무 감정도 실리지 않았다. 내 목소리조차 낯설었다. 문이 삐걱 열리며 흰 가운을 입은 남자가 들어왔다. 깨어났군요. 다행이에요. 그는 미소를 지으며 차트를 확인했다. 어지럽거나 구토감 있나요? 여기가 어디죠? 캄보디아 프놈펜의 재활센터입니다. 기억 상실이 조금 있군요. 캄보디아. 그 단어가 머리를 때렸다. 나는 분명 한국어를 하고 있었는데 왜 여긴 캄보디아인가? 무슨 일이 있었나요? 왜 제가 여기 있는 거죠? 의사는 잠시 말을 멈췄다. 당신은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동행자 두 명은 그 자리에서. 그는 말을 흐렸다. 아무튼 지금은 안정이 중요합니다. 기억은 곧 돌아올 거예요. 그의 말은 친절했지만 어딘가 미세하게 불안했다. 그의 눈동자엔 연민이 아닌 감시자의 냉기가 깃들어 있었다. 며칠이 지나도 기억은 돌아오지 않았다. 나는 매일같이 이상한 꿈을 꾸었다. 어두운 방, 번쩍이는 전등, 그리고 누군가의 목소리. 기억은 죄야, 하린아. 지워야 해. 눈을 떠보면 언제나 같은 천장. 하지만 손목엔 늘 새 자국이 있었다. 붕대로 감쌌지만 밑에는 주사 자국처럼 보이는 상처가 많았다. 어느 날 밤 간호사가 약을 들고 들어왔다. 이건 수면 유도제예요. 불면증에 좋을 거예요. 그녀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저 혹시 여기 병원 맞죠? 물론이죠. 왜 그런 걸 묻죠? 하지만 내 귀엔 멀리서 쇠문 잠그는 소리가 들려왔다. 그건 병원이 아니라 감옥의 소리였다. 이틀 후 나는 결심했다. 도망치기로.
야간 순찰이 줄어드는 시간, 나는 창문을 열고 밖을 내다봤다. 벽 너머로 어슴푸레한 불빛, 철조망, 그리고 Rehabilitation Zone 삼라는 표지판이 있었다. 그 순간 어디선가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다. 김하린, 그만두는 게 좋을 거야. 뒤를 돌아보니 어둠 속에서 그 의사가 서 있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내 팔을 붙잡았다. 기억이 돌아오면 후회할 겁니다. 나는 그를 밀치고 도망쳤다. 복도를 달려가며 문을 열었다. 그러나 그곳엔 침대가 줄지어 있고 사람들이 눈을 뜬 채로 움직이지 않았다. 그들의 팔에도 내 것과 같은 주사 자국. 벽에는 영어로 적힌 문구가 있었다. Memory Program, Project Heaven. 나는 숨을 몰아쉬며 뒤로 물러났다. 그러자 경보음이 울리고 붉은 경광등이 깜박였다. 환자 시온 사칠 도주. 전 구역 봉쇄. 그때 누군가 내 손을 잡았다. 검은 후드티를 쓴 남자였다. 조용히 따라와요. 여기 있으면 죽어요. 그의 눈빛은 낯설지만 이상하게 익숙했다. 누구세요? 우린 같은 실험체예요. 그 말이 끝나자마자 그는 내 손을 잡고 어둠 속으로 달리기 시작했다. 캄보디아의 밤은 이상할 정도로 고요했다. 짙은 열기 속에서 벌레 소리만이 귓가를 파고들었다. 우린 폐허가 된 창고 뒤편으로 몸을 숨겼다. 검은 후드티를 쓴 남자가 숨을 고르며 말했다. 내 이름은 민재. 나도 여길 탈출했어. 탈출, 그래. 그 병원, 아니 실험장은 기억조작 연구소야. 거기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한국에서 취업비자 명목으로 끌려온 사람들이지. 그의 말이 믿기지 않았다. 그럼 나도 그중 한 명이라는 거예요? 그래, 당신은 체인저 사칠, 나보다 한 단계 위 실험체였어. 그의 눈빛이 흔들렸다. 그들은 사람의 기억을 지우고 다시 주입해. 새로운 인격을 만들어서 불법 작업이나 보이스피싱 같은 일에 이용하지. 내 손이 떨렸다. 말도 안 돼. 난 그런, 당신은 한때 그 조직의 번역 담당이었어. 도망치려다 잡혔고 기억을 지워버린 거야.
그의 말이 끝나자 머릿속 어딘가가 쿵 하고 울렸다. 짧은 이미지가 스쳐 지나갔다. 어두운 방, 모니터 불빛, 그리고 내가 컴퓨터 앞에 앉아 누군가와 통화하던 장면. 김하린 씨, 한국에서 왔다고 했죠. 이제 여기가 당신의 회사예요. 낯선 남자의 목소리였다. 민재는 낡은 노트북을 꺼냈다. 화면엔 복잡한 데이터와 코드들이 떠 있었다. 이건 내가 빼낸 내부 명단이야. 그들이 삭제한 사람들의 이름이지. 화면엔 수십 개의 이름이 떠 있었다. 박유진, 정민호, 윤지수, 그리고 김하린, 상태, 활성, 기억 주입 완료. 나는 숨이 멎는 줄 알았다. 이게 나예요? 그래, 당신은 이미 한번 지워진 사람이야. 그의 눈빛은 애처롭고 진심이었다. 하지만 아직 기회가 있어. 그들의 서버를 폭파하면 모두 해방될 수 있어. 그게 가능해요? 가능하지. 단, 그 전에 키코드를 찾아야 해. 키코드. 기억을 되돌릴 수 있는 원본 암호. 당신 몸 안 어딘가에 숨겨져 있어. 나는 황망했다. 몸 안에 암호가 있다고. 그가 작은 유에스비를 꺼내 손에 쥐어줬다. 이걸 당신이 가지고 있어야 해. 그 안에 당신의 진짜 기억이 들어있어. 바로 그때 창문 밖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려왔다. 민재가 내 어깨를 붙잡았다. 찾아왔다. 움직이지 마. 문틈으로 본 그림자는 하얀 가운을 입은 남자들. 그들 손엔 주사기와 전기봉이 들려 있었다. 환자 씨 사칠이 복귀 명령이다. 민재가 칼을 꺼내들었다. 뒤쪽 문으로 나가. 그는 두 사람을 향해 달려들었고 짧은 비명과 함께 전등이 깜박였다. 나는 그대로 어둠 속으로 뛰었다. 폐허의 복도 끝 낡은 문을 열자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이 나타났다. 밑으로 내려가자 습한 공기와 함께 붉은 빛이 번졌다. 벽에는 낡은 간판이 걸려 있었다. Project Memory Reset. 그리고 그 아래엔 내 얼굴이 찍힌 신분증 사진이 있었다. 시온 살세블, Subject H. Kim, Status Reprogram in Progress. 눈앞이 하얘졌다. 그 순간 어딘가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속삭였다.
하린아, 다시 돌아가면 안 돼. 돌아보니 아무도 없었다. 하지만 그 목소리는 분명 내 것이었다. 지하 계단 끝에는 좁은 복도가 이어져 있었다. 붉은 조명 아래 철문이 줄지어 있고 각 문마다 코드가 새겨져 있었다. 씨 일 사 일, 씨 영 사 이, 씨 영 사 삼. 내 번호는 씨 영 사 칠. 나는 심장이 미친 듯이 뛰는 걸 느끼며 조심스럽게 문 손잡이를 잡았다. 잠금 장치는 이미 부서져 있었다. 문을 열자 찬 공기와 함께 비릿한 냄새가 몰려왔다. 방 안에는 여러 개의 수조 같은 통이 있었다. 그 안에는 사람의 형체가 희미하게 떠 있었다. 관에는 희미하게 적힌 이름표, 박유진, 정민호, 한도윤. 모두 눈을 감은 채 전선에 연결되어 있었다. 나는 몸이 굳어버렸다. 그때 스피커에서 갑자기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하린 씨, 돌아왔군요. 그 목소리는 병원에서 나를 치료하던 의사였다. 도망치더니 결국 여길 찾아왔네요. 당신은 실험의 핵심이에요. 왜 도망쳤죠? 나는 주위를 둘러봤다. 씨씨티비 렌즈가 나를 노려보고 있었다. 당신들은 사람을 실험체로 썼어요. 기억을 조작해서 인간을 기계처럼. 우린 사람을 구한 겁니다. 의사의 목소리가 냉정했다. 기억은 고통의 근원이에요. 원하지 않는 기억을 없애면 인간은 더 효율적으로 살 수 있죠. 당신은 프로젝트 헤븐의 성공작이었어요. 거짓말이야. 그럼 왜 당신 머릿속엔 두 개의 기억이 있죠? 순간 머리가 찢어질 듯 아팠다. 짧은 플래시처럼 낯선 영상들이 머릿속에 터져 나왔다. 어떤 남자와 웃으며 사진을 찍는 나. 어두운 방에서 비명을 지르며 무언가를 지워달라고 외치는 나. 그리고 누군가의 피 묻은 손을 붙잡고 울고 있는 나. 그 남자, 민재 말이죠. 그는 탈출자가 아니에요. 그도 실험의 일부분이었어요. 나는 눈을 크게 떴다. 무슨 소리예요? 그는 당신의 기억을 되돌리기 위해 설계된 트리거입니다. 그의 임무는 당신을 이곳으로 다시 데려오는 것. 나는 믿을 수 없었다. 하지만 머릿속 어딘가에서 민재의 얼굴이 겹쳐졌다.
그가 했던 말, 그의 눈빛, 그리고 그가 내 손에 쥐어준 유에스비. 그게 함정이었다면? 나는 유에스비를 꺼내들었다. 작은 장치임에도 이상하게 묵직했다. 의사의 목소리가 다시 들려왔다. 그걸 꽂는 순간 당신의 진짜 기억이 복원될 겁니다. 하지만 동시에 당신은 우리가 만든 가짜 할인이 아니라 본래의 자신으로 돌아가겠죠. 그게 무슨 뜻이죠? 당신의 본래 정체를 알면 살아남기 힘들 겁니다. 나는 잠시 유에스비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떨리는 손으로 근처 단말기에 꽂았다. 순간 강렬한 빛이 번쩍였다. 귀가 멍멍해지고 주변 소리가 멀어졌다. 어두운 기억의 파편들이 빠르게 스쳐갔다. 비행기표, 캄보디아 취업센터, 웃으며 인사하는 브로커, 그리고 밤에 끌려가는 사람들. 그 속에서 내가 서 있었다. 손목에 줄이 묶인 채 누군가에게 끌려가며 외쳤다. 나 한국인이에요. 잘못 왔어요. 하지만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다. 내 눈앞에는 커다란 간판이 보였다. Heaven Company, Memory and Data, Human Resource. 그때 누군가가 내 귀에 속삭였다. 하린아, 넌 원래부터 이 프로젝트의 설계자였어. 그 말과 함께 모든 게 멈췄다. 눈을 떴을 때 나는 같은 방 안에 있었다. 그러나 이번엔 수조 속이었다. 유리 너머 의사와 몇 명의 남자들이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복원 완료. 김하린, 원본 기억 회복. 이제 다음 단계로 진행합니다. 나는 입을 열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몸이 움직이지 않았다. 그리고 내 시야에 한 줄의 문장이 떠올랐다. Project Heaven, Phase two, Operator, H. Kim. 눈을 떴을 때 내 주위는 흰빛으로 가득했다. 유리관의 안쪽에서 뿌연 물방울이 흘러내렸고 내 몸은 여전히 차가운 액체 속에 잠겨 있었다. 움직이려 해도 팔과 다리는 납처럼 무거웠다. Project Heaven, Phase two 시작합니다. 의사의 목소리가 스피커를 타고 울렸다. 피실험자 김하린, 원본 기억 회복 완료. 지금부터 실험 주체로 전환합니다.
실험 주체? 그게 무슨 뜻이지? 나는 눈을 돌렸다. 유리 너머로 한 남자의 실루엣이 보였다. 그는 하얀 실험복을 입고 있었지만 얼굴에는 익숙한 상처 자국이 있었다. 민재였다. 민재, 입모양으로 그의 이름을 불렀지만 아무 소리도 나오지 않았다. 그는 나를 똑바로 바라봤다. 그리고 천천히 입술을 움직였다. 네가 만든 거야, 하린. 순간 모든 게 뒤집혔다. 기억의 조각들이 하나씩 떠올랐다. 삼 년 전 서울 강남에 있던 스타트업 사무실. 나는 인공지능과 기억 데이터 결합 기술을 연구하는 신경공학팀의 리더였다. 우리의 프로젝트 이름은 헤븐. 기억을 디지털로 백업하고 인간의 고통을 삭제할 수 있는 기술. 그때 우리는 그걸 구원이라고 불렀다. 하지만 그 기술은 곧 다른 손에 넘어갔다. 캄보디아의 협력 연구소에서 인체 실험을 시작하겠다는 제안을 나는 승인했다. 그게 시작이었다. 네가 그때 사람들을 팔았어. 민재의 목소리가 이어졌다. 너는 이 시스템의 창조자였고 나는 네 첫 번째 테스트 피험자였어. 그의 눈빛은 차갑게 식어 있었다. 너는 나한테 이건 인류를 위한 일이라고 했지. 하지만 기억을 조작하는 순간 인간은 더 이상 사람이 아니야. 나는 머리를 흔들었다. 그럴 리 없어. 난 사람을 구하려고 했어. 거짓말. 민재가 실험실의 제어 패널을 내리쳤다. 불빛이 깜빡이며 알람이 울렸다. Warning. Memory Loop System Override. 이 시스템이 돌아가는 한 넌 수천 번 죽고 다시 태어날 거야. 그게 네가 만든 지옥이니까. 유리관이 서서히 열렸다. 나는 쓰러지듯 바닥에 내려앉았다. 몸은 떨렸지만 그보다 심장이 무너지는 소리가 더 크게 들렸다. 하린 씨, 이제 선택하세요. 의사가 내 앞에 나타났다. 당신의 기술로 모든 데이터를 초기화하면 이 실험은 끝나요. 하지만 동시에 당신의 존재도 사라지게 되죠. 그럼 이 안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해방될 겁니다. 단, 당신이 사라진다는 조건으로. 나는 잠시 눈을 감았다. 머릿속에는 실험 기록 속 이름들이 하나씩 떠올랐다. 박유진, 정민호, 한도윤, 그리고 민재.
좋아요. 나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모두를 끝내겠어요. 민재가 놀란 눈으로 나를 바라봤다. 그럼 넌 괜찮아. 나는 미소를 지었다. 적어도 이번엔 내가 만든 지옥을 끝내는 사람이 되겠어. 손끝이 제어판 위에 리셋 버튼을 향했다. 불빛이 붉게 깜빡였다. 그 순간 수많은 기억의 파편이 내 머릿속을 뒤덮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 실험실의 비명, 내 연구 일지, 그리고 민재의 목소리. 하린아, 기억은 사라져도 진심은 남아. 눈물이 흘렀다. 미안해. Reset confirmed. 경고음이 울렸고 시스템이 하나둘 꺼져갔다. 붉은 조명이 사라지고 방 안이 하얗게 빛났다. 의사와 연구원들이 급히 도망쳤지만 민재는 나를 바라보며 그대로 서 있었다. 끝났어. 그가 속삭였다. 그래, 이제 진짜 끝이야. 빛이 천천히 사라지고 모든 게 정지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들린 건 내 심장의 소리였다. 하린 씨, 수고했어요. 그 목소리를 끝으로 모든 것이 흰색으로 변했다. 모든 게 끝난 뒤 세상은 조용했다. 의사도 실험실도 경보음도 사라졌다. 단지 하얀 공간 속에서 먼지처럼 흩날리는 데이터의 잔향만이 남아 있었다. 리셋 컴플리트. 마지막으로 들린 기계음이 그렇게 말했다. 민재는 천천히 눈을 떴다. 그는 여전히 실험실 바닥에 누워 있었지만 주변의 모든 장비는 정지된 상태였다. 유리관은 비어 있었고 그 안에 있던 하린의 모습은 사라져 있었다. 하린? 그가 조용히 불렀지만 대답은 없었다. 그의 발밑에는 유에스비 하나가 떨어져 있었다. 그것에는 단 한 개의 파일이 남아 있었다. 이름은 메모리 원인 에이치에이. 그는 유에스비를 손에 쥔 채 떨리는 손으로 단말기에 연결했다. 화면이 켜지자 영상이 재생되었다. 화면 속 하린은 조용히 웃고 있었다. 그녀의 얼굴은 피곤했지만 이상하게 평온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나는 이미 이 세상에 없겠지요. 하지만 괜찮아요. 내가 만든 지옥을 끝낼 수 있었으니까요. 그녀는 잠시 말을 멈추고 카메라를 똑바로 바라봤다. 기억은 사라져도 우리가 어떤 선택을 했는지는 남아요. 그리고 그 진실은 언젠가 누군가에게 닿을 거예요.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지만 미소는 여전히 따뜻했다. 민재 씨, 고마웠어요. 마지막 순간에도 나를 사람으로 기억해줘서. 영상은 거기서 끊겼다. 민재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손끝에서 유에스비가 서서히 미끄러져 떨어졌다. 그는 고개를 들었다. 유리관이 있던 자리, 그곳엔 한 줄의 문장만이 남아 있었다. Heaven Project, Finalized by Kim Harin. 그리고 그 아래 하린의 이름이 서명처럼 새겨져 있었다. 며칠 뒤 캄보디아 프놈펜 외곽의 폐허가 된 건물에서 국제 수사팀이 도착했다. 그들은 실험실의 잔해 속에서 수백 개의 데이터 저장 장치를 발견했다. 그중 하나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Do not erase, for the world to remember. 그 파일에는 캄보디아, 태국, 한국 등지에서 사라진 수백 명의 청년들의 신상과 그들이 기억 실험의 대상으로 이용된 기록이 담겨 있었다. 며칠 후 서울의 뉴스 방송이 일제히 그 사건을 보도했다. 캄보디아 불법 인체 실험소, 한국 기업과 연관 정황 포착. 사라진 청춘들의 기억이 돌아왔다. 프로젝트 헤븐의 설계자 김하린 박사. 그녀는 마지막에 무엇을 남겼나? 화면 속 기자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뒤로 깔린 영상에는 실험실의 폐허와 유에스비 하나가 천천히 확대되고 있었다. 그 위에는 하린의 손글씨로 적힌 문장이 있었다. 기억은 죄가 아니다. 망각이야말로 진짜 형벌이다. 그날 밤 민재는 서울의 한 옥상에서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달빛이 흐리고 비가 내릴 듯한 밤이었다. 그는 하린이 남긴 마지막 메시지를 다시 재생했다. 민재 씨, 우리가 봤던 하늘 기억나죠? 그 하늘 아래에도 지옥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 하늘 위엔 아직 구원이 남아있을지도 몰라요. 민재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차가운 빗방울이 얼굴을 타고 흘러내렸지만 그의 눈물과 섞여 구분되지 않았다. 하린아, 이제 정말 끝이야. 그는 하늘을 향해 유에스비를 들어 올렸다. 그리고 바람 속에 흩날리듯 조용히 속삭였다. 잊지 않을게. 새벽이 왔다. 도시의 불빛 사이로 아주 잠깐 하얀 빛의 잔향이 흘렀다. 마치 누군가의 기억이 세상을 한 번 더 비추고 지나가는 것처럼. 그 빛은 하늘로 올라가 서서히 사라졌다.